네, 안녕하세요. 행복한뜨개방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는 뒷판, 예, 조끼 뒷판에 어깨 처짐 경사했어요. 그리고 오늘은 앞판, 앞판을 할 거예요. 앞판을 하는데 어, 한쪽은 제가 미리 해놓고 해놔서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반대쪽 할게요. 그러니까 이쪽, 그러니까 어, 오른쪽 왼쪽이 대칭이니까 아, 조금 다르기는 해요. 하는 방법이. 음, 오른쪽은 지금 저기 봤을 때 오른쪽 겉, 겨드랑이 코막음은 겉뜨기 하죠. 여기는 겉뜨기 하고, 그 다음에 브이넥은 끝에서 끝에서 줄이기를 왼코 줄이기를 두 개 같이 뜨는 왼코 줄이기로 하는데, 한 코는 시접으로 끝에 코를 하나 살려야 해서 세 코 남으면 두 코 같이 뜨고 한 코 뜨는 걸로 해서 줄이기를 하면 돼요. 요 계산은 제가 보면 앞판 도안 읽어 드릴게요. 앞판 도안은 지금 저하고 똑같이 하셨던 분 같으면은 백사십이 코에 두 코 두 코 고무뜨기, 저는 이 실 함부르크 다섯 볼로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바늘은 삼 밀리미터예요. 삼 밀리미터 그죠? 고무단 했고, 그 다음에 길이 어, 원하는 사이즈만큼 길이 떴고요. 그 다음에 백사십이 코였을 때 계산이 게이지가 음, 겨드랑이가 다섯 코, 네 코, 세 코 한 번, 두 코 세 번, 한 코 네 번. 그리고 여기는 이제 요거 다 끝난 다음에 요, 끝난, 끝나는 게 아니라 같이 시작했어요. 요번에 목을 그림은 이렇게 그렸지만 시작은 여기서 같이 해서 목을 좀 길게 팠어요. 그래서 음, 앞에는 두 단에 한 번 열 번, 네 단에 한 번 열다섯 번 해서 쭉 올라가고, 지금 몇 단 평단 뜬 다음에 어깨 처짐까지 제가 해갖고 왔어요. 어깨 처짐을 경사를 한번 같이 되돌아뜨기 하려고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경, 두 단에 한 번씩 한 거 쪼로록 했고, 그 다음에 네 단에 한 번씩 열다섯 번 해서 좀 말렸는데요. 이렇게 쭉 해서 됐고, <clears throat> 여기까지 줄인 다음에 평단해서 뒷판하고 길이를 맞췄어요. 그리고 뒷, 여기 어깨에 이제 경사뜨기 한번 보여드리고 반대쪽 하면서 같이 설명을 병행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쪽 오른쪽 왼쪽 어깨 경사가 한쪽은 겉에서 되고 한쪽은 안에서 되기 때문에 그게 조금 다르니까 여기 한번 볼게요. 이쪽은 겉뜨기 때 되돌아, 되돌아뜨기가 할 수 없죠. 이쪽이니까. 그래서 겉뜨기 한 단은 그냥 가고, 안뜨기 때 여섯 코, 다시 안뜨기 때 여섯 코, 안뜨기 때 여섯 코 해서 여섯, 여섯, 여섯 세 번을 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이번은 겉단을 한번 다 뜨고 안뜨기 때 되돌아 할게요.
네, 지금 안뜨기를 해서 여섯 코 남았어요. 둘, 넷, 여섯. 돌려서 실은 앞에 오고 겉뜨기 하나 넘기고 실이 여기 있어야 돼요. 그래서 뒤로 쭉 당겨서 얘가 이렇게 당기고 그 다음에 겉뜨기를 쭉 떠주시면 돼요. 겉뜨기 쭉 뜨고 다음에는 여기서 다시 앞으로 여섯 코 또 남기고, 코수가 작으니까 그냥 같이 할게요. 어, 겉뜨기 쭉 뜨고 그 다음에 돌려서 안뜨기 뜨면서 아까 여섯 코 빼고 지금도 또 여섯 코 빼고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일 거예요. 스물넷이었으니까 둘, 넷, 여섯, 여기서도 둘, 넷, 여섯 됐죠. 그러면 여기서 다시 돌려서 안뜨기 실 앞에 있고 한 코 넘겨주고 실 뒤로 쭉 가서 뒤로 보내고 다시 겉뜨기, 그리고 이번엔 또 여섯 코만 뜨고 돌리면 돼요. 까지 다 뜨고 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러면 여기서도 하나, 둘, 셋. 코수가 다른 부분들은 이렇게 다르신 분들은 조금 조절하시면 되죠. 예. 별 많이 차이 안 나시면 한두 코 정도씩 해서 뒤로 돌리고 뜨고 뜨면 이제 정리, 안뜨기로 단정리만 하면 끝나요. 이쪽은. 그래서 쫙 하고 단정리, 단정리 할 때 쭉 안뜨기를 뜨면서 이상하게 두 가닥 나오는 애들은 그냥 두 가닥으로 떠주시면 끝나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닥 있는 애들 같이, 그 다음에 또 쭉, 그리고 두 개 있는 애 같이.
그래서 한쪽 어깨가 마무리가 됐어요. 앞판이 반대쪽 뜨면서 같이 또 자세하게 설명을 반복을 하도록 할게요. 지금 일단은 예. 이렇게 해서 실은 어, 뒷판하고 앞판 연결할 수 있는 정도만큼만 실을 한 오십에서 오십 센티미터만 충분하지 않을까요? 오십, 육십 센티미터 정도만 잘라 놓으시고, 그냥 저같이 배색이 아니신 경우는 그냥 여기다 실 이어서 이쪽 부분을 하면 돼요. 근데 저는 지금 상황이 실이 지금 이렇게 나염실이라 무늬가 계속 연결 연결 나오기 때문에 이 코는 넘겨놓고 바늘 밑에 써야 되니까 어, 실을 조금 음, 확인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연결되는 부분 좌우가 좀 같은 무늬가 되게끔. 제가 먼저 여성복 뜰 때는 실을 그냥 연결해서 끊어서 가져갔더니 좌우가 조금 달라졌어요. 이렇게 보면 여기 요거 나 따다다닥 있는 부분하고 연결을 해야 비슷하게 선이 맞을, 색깔이 좌우가 맞을 텐데 그게 안 맞아서 좀, 좀 달라졌어요. 근데 어 이번에는 어, 어, 여기가 지금 맞아갈 것 같아요. 지금 요쪽에 진한색 요거 나온 다음에 뜬 다음에 여기 나온 거라 요거를 조금 당겨서 점박이 있는 부분부터만 하면, 오, 이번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실이 배색 나염의 순서가 맞아갔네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clears throat> 일단은 여기다가 실을 이어야 되기 때문에 이번 단은 안 줄여요. 다음에 다음 단부터 줄여요. 여기 다음 여기 겨드랑이 먼저 안뜨기 또 하면서 오면서 하면 돼요. 그래서 여기를 일단 실만 연결하고 한 단은 그냥 가요. 그래서 바늘을 이렇게 쓰고, 이거 다른 바늘에 다른 바늘이나 어디다 껴놔도 되고요. 이렇게 그냥 밀어놓고 뜨셔도 되고요. 여기가 점점점이니까 여기 끝에 점점점 있는 부분부터만 하면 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너무 점점점이 많이 나오면 조금 밀리기는 할 것 같은데, 그래서 실을 <clears throat> 요 정도 떴다 생각하는 만큼만 조금 풀어버리고, 네, 이 정도 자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런 거 아니신 분들은 그냥 하면 되는데, 혹시나 저같이 이 실을 사용하신다면 이렇게 맞춰주시면 좌우가 예, 좀 깔끔하게 맞춰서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는 그냥 쭉 가고요. 이 단 한 단은 그냥 쭉 가고, 겨드랑이 줄이기는 코가 한 코 이상이기 때문에 들어오면서 시작하면서 해야 돼. 갈 때는 못해요. 그러니까 안뜨기 시작하면서 할게요. 여기 코를 딱 잡아서 한 단 쭉 뜨고 안뜨기로 갈게요. 네, 여기 안뜨기 왔어요. 한 단 뜨고 안뜨기 왔고, 음, 이쪽 부분은, 왼쪽 부분은 안뜨기에서 코막음이지만 반대쪽은 겉뜨기 때 했어요. 그러니까 겉뜨기 때 하고 반대쪽은 안뜨기 때 하고, 그러니까 이쪽은 계속 안뜨기 때 하게 되고, 먼저 한 오른쪽은 계속 겉뜨기 때. 그러니까 한 단 차이가 처음에 나요. 그거를 나중에 여기 한 코 줄이기 할 때 단, 단을 맞춰주니까 결과적으로 단 차이가 거기서 없어지죠. 그러면 여기서 처음에 다섯 코, 다섯 코 처음 코막음 할 때는 한 코를 떠주세요. 첫 번째 코도 뜨고 두 번째 코도 뜨고, 그래서 코막음 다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를 넘긴 다음에 쭉 끝까지 가시면 돼요. 앞에 줄이기 브이넥도 얘는 겉뜨기에서 해야 되니까 안뜨기는 그냥 통과. 그러니까 이쪽 부분은 어, 안뜨기 때는 겨드랑이 줄이고 겉뜨기 때는 앞, 앞 V를 하고 지그재그 되죠. 그러니까 겉뜨기 때는 이쪽은 그냥 쭉 오시면 되고, 그래서 예, 쭉 지나갈게요. 네, 여기 왔어요. 이제 앞에 여기 브이넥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한 코 시접 뜨고, 한 코는 나중에 여기 브이넥 코 잡아서 고무단 뜰 때 시접으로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한 코는 그냥 뜨시고, 여기 안쪽에서 줄일 거예요. 여기를 오른코 줄이기로 하나, 둘, 겉뜨기 뜨는 것처럼 빼고 한꺼번에 잡고 같이 뜨시면 돼요. 네, 그래서 오른코 줄이기로 이렇게 하고 쭉 하고, 근데 여기는 열 개까지는 계속 시작할 때마다 줄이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부터는 열 개 이후에는 네 단에 한 발 한 단 건너고 한 번씩 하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쭉 이쪽에 한번 하고 한 번 더 해볼게요. 반대편은 지금 겨드랑이 줄이기가 첫 번째 아니고 두 번째는, 두 번째부터는 첫 코를 넘겨서, 첫 코를 넘겨서 완성된 상태가 여기 처음엔 각이 딱 지게 깔끔하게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약간 두리뭉실해지긴 게, 예, 각이 딱딱 생기는 것보다는 코 잡고 나중에 좀 깔끔하니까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단수색이는 떠도 뜨면 더 확실하게 줄임 표시가 나니까 그 상관은 많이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좀 깔끔, 아, 깔끔보다는 좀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여기를 첫 코를 좀 빼요. 그래서 그 방법을 예, 사용을 합니다. 그러니까는 뒤에 가서는 한 코 빼고 진행할게요. 넘어갈게요. 네, 그렇게 다 뜨고 안뜨기 때 두 번째 겨드랑이 줄이기 네 코, 네 코 때는 첫 코를 하나를 넘기고 뜨지 말고 그냥 넘겨서 뜨고 그 다음 거 뜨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없애는 코스로 네 코예요. 하나, 둘, 셋, 넷. 네, 이렇게 해서 네 개 한 다음에 쭉쭉 하면 돼요. 그리고 다음에 또 앞에 또 같은 방법으로 줄이고, 그거를 어, 두 앞에는 설명을 드리고 제가 넘어가도록 할게요. 보시면 지금 코수 결, 겨드랑이 줄이는 코수 다 적어 드렸죠. 그래서 네, 다섯 코, 네 코 한 번, 세 코 한 번, 두 코를 세 번, 한 코를 네 번, 여기를 쭈루룩 계속 하시고, 이쪽 브이넥 이쪽에서는 지금 이쪽을 하고 있으니까 여기 안뜨기 때 들어오고, 그 다음에 안뜨기 때 줄이고, 겉뜨기 때 끝 시작할 때 여기다 실을 시작할 때 한 코 뜨고 오른코 줄이기로 두 단에 한 번, 열 번, 그 다음 네 단에 한 번, 열다섯 번 쭉 하면 돼요. 그리고 어깨 경사 이쪽 할 거예요. 그럼 제가 요거 할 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간 점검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겨드랑이 줄이기 다섯 코, 네 코, 세 코, 두 코, 두 코, 두 코 했어요. 그다음 하나짜리 할 차례예요. 하나짜리는 겉에서 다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하나짜리 여기서 하고 끝에서 하고 이쪽에 하나짜리도 하고, 지금 다섯 번 했고 네 번은 같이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이쪽 쭉 하고 이쪽은 이제 끝나는 거죠. 그러면 동시에 같은 단에서 돼요. 그럼 여기서는 겉뜨기 하나 뜨고 오른코 줄이기, 끝에서는 시접 필요 없으니까 이거는 그냥 끝에 두 코 같이 뜨는 걸로 해서 한 단에서 돼요. 그럼 안뜨기는 그냥 오고 겉뜨기만 하는 걸로, 그렇게 해서 여기 네 번 할 때까지 이쪽 같이 하면 돼요. 그래서 한번, 예, 이번에 조금 방법이 바뀌니까 같이 해볼게요. 그래서 겉뜨기 하나 뜨고 여기 오른코 줄이기 두 개 빼고 한꺼번에 같이 뜨고 그 다음에 쭉 뜬 다음에 끝에 두 코 같이 뜨면 돼요. 여기는 후루룩 넘어갈게요. 예, 끝에 왔어요. 두 개 같이. 여기는 왼코 줄이기로 두 개 같이. 앞에서는 한 코 뜨고 오른코 줄이기로 하고, 이거를 네 번은 동시에 같이 할 수 있어요. 그럼 네 번 같이 하면 이쪽은 이제 끝나고 앞에만 하면 되죠. 앞에도 한 번은 두 단이니까 한 번 더 열 번까지 숫자 세서 열 번은 두 단에 한 번, 그 다음은 네 단에 한 번씩 한 번씩 건너고 하시면 돼요. 그리고 어깨 줄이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제는 진짜 어깨 줄임으로 휠 갑니다. 네, 다 떴습니다. 지금 이렇게 설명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어떻게 됐냐 하면은 겨드랑이 쪽은 다섯 코, 네 코, 세 코, 두 코, 두 코, 두 코, 한 코를 네 번. 한 코짜리 할 때는 이쪽과 동일하게 같이 같은 단에서 하고, 안뜨기는 그냥 뜨고 겉뜨기에서 이쪽에는 어, 두 단에 한 번, 열 번, 그 다음에 네 단에 한 번, 열다섯 번을 줄여서 어깨코가 스물네 코가 남았어요. 스물네 코 다 남았을 때 단수를 기장을 맞추기 위해서 여덟 단이 더 떠졌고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어깨처짐, 경사뜨기를 마무리하면 돼요. 그래서 이쪽은 반대쪽하고 다르게 겉뜨기 뜨면서 턴할 거예요. 겉뜨기 하고 여섯 코 남기고 다시 턴 하면 쭉 여섯 코를 남기고 둘, 넷, 여섯. 네. 됐죠? 두 개, 여섯 개 돌려서 안뜨기 상태이니까 그냥 옆으로 코를 넘기고 얘를 뒤로 확 당기면 돼요. 이렇게 붙잡고 다시 얘는 앞으로 와야지 안뜨기 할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잡고 안뜨기 쭉 뜨시고 또 갔다가 다시 겉뜨기 때 여섯 코 남기고 돌려서 겉뜨기.
그러면 여기 여섯 코, 그 다음에 여기도 요거, 이거 한 코예요. 하나, 둘, 셋, 여섯 코 넘기고 옆으로 넘기고 뒤로 돌려서 다시 안뜨기니까 안으로 오고 하나 또 다시 끝까지 뜨고 다시 돌려서 마지막 한 번 하고 단, 단 정리하고 안뜨기까지 떠야지 끝나요. 이쪽은 다섯, 여섯 코 했죠. 여섯, 여섯, 여섯 하고 돌려서 넘기고 뒤로 갔다가 다시 앞으로 오고 쭉 뜨고, 그 다음에 이제 겉뜨기로 단 정리를 하고 마무리 단은 좌우 단수 맞춰서 안뜨기까지 뜨시면 돼요. 단 정리는 그 두 가닥을 같이 뜨면 되는 거죠. 간단하게 뜨고 두 코를 같이 뜨고 다시 쭉 뜨고, 여기서 두 코를 하면 가닥이 걸린 게 두 개라는 소리예요. 실제 코가 두 개가 아니라 이렇게 해서 두 개 같이 걸린 거를 같이 떠주고 다시 또 쭉 뜨고 여기도 두 개 같이 뜨고 끝까지 다 뜨면 어깨 경사도 되고 정리까지 싹 깔끔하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돼서 쭉 됐죠? 그래서 안뜨기로 한 단 더 뜨고 끝. 그러면 일단은 앞판 뒷판 조끼 끝 뜨는 건 다 떴어요. 그래서 다음에 어깨 붙이는 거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 끄고 펼쳐서 보여드릴게요. 어, 되돌아뜨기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많이 해봤었는데 제일 쉬우면서 앞뒤 티가 안 나고 깔끔한 게 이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예, 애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정리가 양쪽에 양쪽에 됐습니다. 이번에는 실을 그래도 어추 좌우 맞췄어요. 약간은 저기에도 그래도 밸런스가 좌우가 예. 어, 아, 전에 지난번에 먼저 여성 거 뜰 때는 이걸 착각을 생각을 순간 못 해가지고 좌우가 좀 달라거든요. 예, 근데 이번에는 예, 맞춰서 잘 했습니다. 그래서 다음에는 어깨 붙이는 걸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